자, 대표형 8번 나왔네. 얘를 간단히 하래. 간단히 하는 거 또 계산입니다. 자, 하트 플러스 부호 3 분모 3이야. 분의 x 보이죠? 3분의 1이 남았잖아. 분모의 3이. 그 다음에 뭐야? 다음 플러스 그렇지. 3분의 2죠. 3분의 2 그대로 남잖아. XX 없어지고 y 하나 없으니까 y. 괜찮음? 위에 써도 되고 옆에 써도 되고. 마이너스 쫄지 말라 그랬지? 다 뭐야? 분자의 부호를 바꾸는 역할이야. 끝. 마이너스 마이너스 2 x. 괜찮음? 마이너스 2 쑥쑥 x. 그 다음에 플러스 플러스 그죠? 3y. 괜찮음? 자, 이제 동형 정리해야죠. 잘 봐봐. 얘가 3분의 1x지. 마이너스 2x니까 마이너스 더 크지? 마이너스 3분의 6이니까 마이너스 3분의 5. 이 정도는 암산해야 돼. 이 정도 암산해야지. 머리 나빠져 그럼. 잠깐만 계산하면. 그 다음에 3분의 2에다가 3분의 9 하니까 플러스 3분의 11y 이렇게 되겠네. 괜찮음?